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진짜 많이 판매를 해본 명차의 시작이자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았었던 대형 세단 현대의 에쿠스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2012년형 현대의 에쿠스 VS380 프레스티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주행에는 무관하지만 조수석 뒤 휀더 쪽에 판금이 있는 유사고 차량이지만 다른 특징들이 너무나도 메리트가 넘치는 차량인데요. 일단은 렌트카 용도 이력 없이 차주 두 분께서만 운행을 했었던 차량이고요. 11년식부터 적용된 후기형 8단 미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또 상위 등급의 풀옵션급의 옵션과 추가 옵션까지 더해진 썬루프 빠진 풀옵션급의 차량인데요. 원래에는 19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는 차량이지만 현재에는 제네시스 G90에 들어가는 19인치 sputtering 휠로 휠을 변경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차량 특징 설명해 드리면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에 세로 그릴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경보, 순정 내비게이션, 전후방 카메라, 운전석 메모리 시트와 전좌석 통풍 열선 전동 시트, 후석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식 사이드와 후면 커튼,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와 adaptive HID 헤드램프, 전동 트렁크, 19인치 sputtering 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상위 등급의 풍부한 옵션에 추가 옵션까지 썬루프 빠져있는 풀옵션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adaptive HID 헤드램프, 안개등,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교체를 해놓은 앞쪽 19인치 G90 sputtering 휠 모습입니다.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30%로 교체가 필요해 보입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 램프, 범퍼, 트렁크 찍히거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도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도 생활 스크래치가 좀 있는 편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은 생활 스크래치가 살짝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난 곳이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밑에는 렉시콘 사운드 로고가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고요. 고질병 중에 하나인 수납 공간도 이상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는 앞좌석 시트 살펴보겠습니다. 주름은 좀 보이지만 숨이 죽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주름은 좀 보이지만 오염, 터짐, 숨이 죽거나 꺼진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18만 5,654km, 18만 5,654km 주행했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반대쪽에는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경보와 전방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있고요. 크래쉬 패드에는 주차감지 센서와 에코 버튼, 밑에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가운데에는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가 있고요. 밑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아날로그 시계, CD와 DVD 플레이어와 기어노브 옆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전방 카메라 버튼, 후석 전동 커튼, 스포츠 모드 버튼과 밑에는 DIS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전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통풍 열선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조수석 조절 버튼이 있고요. 뒷좌석에도 모니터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천정 내장재 모습도 오염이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2012년형 현대의 에쿠스 VS380 프레스티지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승차감과 풍부한 옵션 구성의 명차 에쿠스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깔끔한 블랙바디 색상의 세로 그릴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경보, 순정 내비게이션, 전후방 카메라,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전좌석 통풍 열선 전동 시트, 후석 모니터와 전동식 사이드와 후석 커튼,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와 adaptive HID 헤드램프, 전동 트렁크, 19인치 sputtering 휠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풍부한 옵션 구성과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대형 세단인 에쿠스 VS380 프레스티지 차량의 가격은 590만원, 590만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훈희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